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곧 시즌온이잖아요. 날씨도 점점 따뜻해지기 시작할 거고, 사실 이걸 찍는 건 2월이어가지고 여전히 추운 상태긴 한데 올라갈 때는 아마 2월 말 3월 초쯤일 거여서 그때쯤이면 지금보다 많이 따뜻해져 있겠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시즌온을 맞이하기 전에 고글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난번에도 올포기어에서 고글을 협찬을 받아가지고 그거 소개 영상을 제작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올포기어 측에서 고글을 두 개 보내주셔가지고 그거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고글은 지난번과는 라인업이 다른 슬린데일이랑 하이퍼크래프트 이렇게 두 가지고요. 우선 제가 이전에 찍어뒀던 언박싱 영상을 보여드리자면, 하이퍼크래프트는 고글과 클리어 렌즈, 고글 케이스, 그 다음에 추가 코받침 패드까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슬린데일은 약간 100%에서 저렴이 라인으로 나온 느낌이어가지고 고글 케이스나 뭐 이런 게 따로 없고요. 박스 안에 바로 고글이 들어있는 상태로 배송이 왔고요. 그래서 우선 슬린데일부터 소개를 드리자면, 슬린데일은 색상은 총 6가지로 나와 있고요. 제가 받은 고글은 매트 블랙입니다. 사실 매번 고글을 살 때 예쁜 색? 뭐 좀 화려한 색? 이런 것만 사다 보니까 가장 무난한 블랙 고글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블랙 고글을 받게 됐고요. 블랙이 뭐 무슨 색의 헬멧을 써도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하나쯤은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요걸 받게 됐습니다. 이거는 약간 생긴 형상은 S3랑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S3가 좀 크게 느껴지셨던 분들한테는 슬린데일이 그래도 꽤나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를 비교샷을 보여드리자면 슬린데일은 이 정도의 면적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S3는 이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너무 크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사실 이게 좀 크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헬멧을 쓰고 S3를 쓰면 좀 내려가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이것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거에 딱 작은 사이즈라고 생각이 드는 고글이 슬린데일이더라고요. 슬린데일의 가격은 16만원인데 올포기어에서 10% 할인된 가격인 14만 4천원에 현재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근데 단점이라면 단점은 이거의 판매가를 낮추다 보니까 클리어 렌즈가 들어있지 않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주간 라이딩은 주말에만 할 수 있고 평일에는 야간 라이딩을 하다 보니까 클리어 렌즈를 추가로라도 구매를 할 수 있는 옵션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슬린데일 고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편안한 착용감을 위해서 5.5 베이스 프레임 디자인이 되어 있는 고글이고요. 이 렌즈는 하드 코팅 스크래치 방지 렌즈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UVA, UVB, UV400 파장을 포함한 100% 자외선 차단이 됩니다. 그리고 무게는 35g인데 제가 실측을 한번 해볼게요.
자, 슬린데일 무게 실측 갑니다. 0점 맞추고, 오, 진짜 딱 35g이야.
상세 페이지에 나와 있는 무게와 동일해요. 그러면 S3의 무게는 과연 얼마일까요? 자, S3도 0점 맞췄고요. 이거 생각보다 가볍네요. 34g이에요. 저는 S3가 알이 좀 더 크고 이래서 S3가 훨씬 무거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1g 차이로 오히려 이게 조금 더 가볍네요.
100% 고글은 워낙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크게 설명을 드릴 건 없는데 디자인이 무난한데 조금 S3랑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가격대가 저렴하게 느껴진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 위에 테 쪽을 보면은 S3는 엄청 플랫한 느낌이거든요. 이런 느낌인데 슬린데일은 위에가 뭔가 깊어요. 렌즈 위치가. 그래서 렌즈 위치가 깊다는 느낌이 들었고 이거를 조금 낮췄으면은 고글이 좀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무난한 듯 어울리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밑에 부분의 형상도 거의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밑에가 S3가 조금 더 각지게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이 부분이 둥그렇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고요. 그 다음에 코받침은 두 개 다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거를 쓰고 나갔을 때 느낀 점은 아, 이것도 방풍이 진짜 잘 되는 고글이구나 하고 느꼈어요. 이거는 좀 오버를 못해서 내가 클리어 렌즈를 끼고 나왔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이거 진짜 괜찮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확실히 S3보다 작다 보니까 이 흘러내림도 훨씬 덜했어요. 제가 S3 영상을 제작할 때 거기에 넣었는지 모르겠지만 요거는 코 흘러내림이 조금 있는 편이었거든요. 왜냐면 워낙 크다 보니까 이 헬멧과 맞물려서 아무래도 타다 보면은 조금 내려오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거는 내려오지 않고 코에 정말 딱 붙어가지고 잘 지지해주더라고요. 제가 이거 쓰고 혼자 평지도 타봤고 그리고 이제 uphill downhill도 타보고 굉장히 추운 날도 타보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도 타봤는데 방풍 정말 좋고요. 그리고 흘러내림도 없어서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아쉬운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클리어 렌즈가 없다는 점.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좀 저는 좀 무난한 고글이라고 생각을 하고 색상도 6가지 색상으로 꽤 다양하게 나왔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근처 판매점에 가가지고 한번 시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슬린데일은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하이퍼크래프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하이퍼크래프트는 제가 입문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써봤었던 고글이었어요. 100%는 사실 자덕들 사이에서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고글 브랜드잖아요. 그리고 주변에 지인이 입문을 했을 때 나 고글 뭐 살까? 하고 물어보면은 100% 사면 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가장 라인업도 많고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컬러도 많고 그래서 선택지가 다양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하기 가장 무난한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역시도 입문을 처음 했을 때 100% 고글로 입문을 했었고 그 중에 하나를 샀었던 게 S2랑 이제 하이퍼크래프트였었어요. 이번에 하이퍼크래프트를 보내주셔가지고 오랜만에 착용을 해보게 됐습니다. 다른 라인업의 무게를 다 찾아보진 않았지만 하이퍼크래프트가 100% 라인업 중에서 가장 가벼운 고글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 상세 페이지에 보니까 23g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23g이면
상당히 가벼운 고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이퍼크래프트는 원래 26만원이고요. 지금 올포기어에서는 10% 할인된 가격인 23만 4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슬린데일이랑 비교를 했을 때 원가 기준 했을 때는 거의 10만원 정도가 비싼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제 갈아 끼울 수 있는 클리어 렌즈가 동봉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고글 케이스가 들어있어요. 요즘 같은 가성비 시대에 좀 비싼 것 같기는 해요. 제가 하이퍼크래프트 받은 고글 색상은 소프트 택트 데저트 핑크 색상이고요. 핑크를 막 그렇게 사거나 모으진 않는데 이거는 꽤 이뻐 보여가지고 이번에는 핑크 색상으로 한번 받아봤습니다. 하이퍼크래프트의 특징이라 하면은 고글이 굉장히 날렵한 형상을 가지고 있고 위에 테가 없어요. 그래서 고글을 꼈을 때 사실 이렇게 포즈를 잡고 이렇게 위로 보면은 고글 테가 없는 게 시야 확보에 더 유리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제 테 없는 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하이퍼크래프트를 추천드립니다. 100% 고글들을 보면서 늘 느끼는 건데 색상이 굉장히 다양한데 색상들을 정말 예쁘게 조합을 잘 해서 잘 뽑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100%가 제가 입문한 지 21년도 4월에 입문했으니까 이제 4년이 됐고 5년 차인데도 100% 고글을 많이들 쓰시는 이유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이퍼크래프트는 색상이 총 16가지가 나오고요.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사실 이걸 선택하는데도 좀 힘들었어요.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쁘고 이건 무난할 것 같고 무난한 색상이 많으니까 조금 평소에 가지고 있지 않은 색상을 선택을 해보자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고민을 꽤 했었는데 이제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퓨리온 3 신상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 베이지를 제가 받기로 했기 때문에 이거를 세트 세트로 쓰면 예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걸로 받게 됐습니다. 필드 라이딩을 이 조합을 해가지고 아직 이 영상을 제작하는 날 기점으로는 나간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집에서 쓴 걸 일단 보여드리자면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이 헬멧은 톤 다운이 되어 있고 여기에 핑크가 이 색상과 약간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어가지고 예쁠 것 같아서 이걸 받았는데 꽤 괜찮지 않나요? 요즘 제가 에어로 자세를 연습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고 갔을 때 여기에 시야를 가려주지 않아서 요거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하이퍼크래프트의 또 장점은 고글 교체하는 방법이 굉장히 쉬워요. 여기 끝부분을 톡 해서 떼고 여기 끝도 톡 해서 떼고 클리어 렌즈에다가 이 고글 받침대를 이렇게 해서 톡 끼우면 끝이어가지고 렌즈 교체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코받침도 이쪽으로 옮겨야 되고요. 하이퍼크래프트는 초경량, ultra performance, ultra carbon으로 카본 소재의 프레임은 가볍고 강하고 렌즈는 frameless로 좀 더 가볍게 만들어진 고글이라고 하고요. 이 데저트 핑크색이 23년을 기념해서 한국에 단독으로 런칭된 컬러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23g인데 이것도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얘도 0점 맞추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 얘도 23g. 어떻게
상세 페이지라 이렇게 오차 없이 무게가 나올 수 있을까요? 보통 오차가 발생하던데 신기하네.
얘는 착용을 했을 때 정말 가볍다는 느낌이 드는 고글이긴 하고요. 가볍고 비산방지 처리된 폴리카보네이트 울트라 HD 렌즈가 적용이 됐고요. 렌즈는 100%가 아마 다 같은 기술이 적용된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방금 설명드린 슬린데일이랑 렌즈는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하이퍼크래프트를 착용했던 소감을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하이퍼크래프트는 방풍이 그렇게 잘 되는 고글은 아니에요, 솔직히. 그래서 얼마 전에 쓰고 나갔을 때도 방풍이 크게 뛰어난 것 같진 않더라고요. 굉장히 날렵한 디자인이어서 좀 S3나 슬린데일에 비해서는 어울리는 얼굴의 형상을 찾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은 했어요. 왜냐면 저도 이게 크게 잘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진 못했거든요. 하지만 하이퍼크래프트를 추천을 드리고 싶은 스타일은 이제 위에 요 테가 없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고글이 좀 가벼웠으면 좋겠고, 그리고 색깔이 예뻤으면 좋겠다, 이런 분이 고글을 찾으신다면 하이퍼크래프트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거 진짜 잘 어울리는 친구가 쓰면은 진짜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 제가 하이퍼크래프트를 썼던 것도 인스타에서 누가 쓰신 거를 보고 그분이 이게 너무 잘 어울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처음에 구매를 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 얼굴 형상에는 크게 막 와, 찰떡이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나쁘진 않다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종종 쓰고 다닐 것 같아요. 이 100% 슬린데일과 하이퍼크래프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총평을 해드리자면 슬린데일은 가격이 14만 4천원인데에 비해서 방풍도 뛰어나고 시인성도 굉장히 좋았다. 기대 이상이었어요. 하지만 클리어 렌즈가 없어서 좀 아쉽다. 이게 저의 소감이고요. 하이퍼크래프트는 색깔이 너무 예쁘고 렌즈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테 색깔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조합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 하지만 방풍은 슬린데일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것 같다. 하이퍼크래프트가 방풍은 좀 떨어질지언정 시인성은 역시 좋았습니다. 그래서 하이퍼크래프트는 총평을 남겨드리자면 시인성 좋고 가볍고 그리고 흘러내림도 얘는 없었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